읽기 진행은 마이크로소프트 팀즈의 과제 기능에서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AI 읽기 학습 도구입니다. 교사는 읽기 진행을 통해 학생들에게 읽기 학습 과제를 부여하고 학생들은 읽기 코치로부터 도움을 받으며 개인 읽기 연습 및 과제를 제출하여 교사로부터 피드백을 받고 실력이 향상되어 가는 과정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
다시 학생 계정으로 돌아왔습니다. 선생님께서 반환해주신 과제 결과를 확인하기 위해 과제 보기를 클릭합니다. 해당 과제를 열겠습니다. AI가 제 음성을 분석하고 선생님께서 검토 후 반환해주신 읽기 보고서가 보여집니다. 왼쪽 상단에서 내가 읽은 영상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
Polar bears live in ice and snow.
분당 맞게 읽은 단어 수, 상세 정보를 포함한 정확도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영상 아래에는 읽기 코치에서 연습한 단어들과 연습 결과도 함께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제가 잘못 발음하였다고 체크된 단어를 하나 클릭해 보겠습니다. 단어로 이동을 누르면 제가 발음한 음성을 들을 수 있습니다.
Stronger.
다시 단어를 클릭하고 이 단어 듣기를 선택하면
Stronger.
단어의 정확한 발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다시 단어를 클릭하여 단어 연습을 선택하면 해당 단어를 읽기 코치를 통해 연습할 수 있습니다. 이전에 연습했던 것과 같이 단어 듣기,
Stronger.
음절 확인, 그림 보기 등의 옵션을 활용해 단어를 연습할 수 있습니다. 홈 버튼을 눌러 뒤로 돌아가겠습니다. 이처럼 과제를 제출하고 반환받은 후에도 결과 보고서를 통해 음성 분석 데이터를 확인하고 계속해서 여러 단어들의 읽기를 연습할 수 있습니다. 다음 편에서는 선생님 계정으로 학급 전체의 읽기 데이터 인사이트 통계를 확인하고 분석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